건들고 하시는 것이.
아, <laughs> 시간이 오 분이 이제 지나서 마무리를 채 못하고 끝이 났거든요. 하실 때 서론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어, 저는 지구를 위한 작은 걸음 아닙니다. 다행히도
퀴즈까지가 이 분이 넘어가는 상황이어서 시간을 더 끄는 것은 의미가 없었고, 왜 쌤이 아마 그렇게 느끼셨냐면 답이 안 나오니까 어려웠어요.
네.
사실 퀴즈가. 마지막 글자가 이제 지금 해보니까 마지막 글자 어려워하잖아요. 네. 그럼 마지막 글자는 작을 그냥 보여주는 방법. 그렇죠. 그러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. 그렇게 좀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, 피피티로 만들어서 슬라이드 쇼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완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이 한 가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, 외국인 애들, 다문화 가정 애들 이런 용어 사용 주의하셔야 돼요. 그죠? 어. 선생님만 계속 보면서, 왜냐면 선생님이 계속 호응을 해주시니까 선생님만 <laughs> 보고 계속 이야기를 하시다가 조금 이제 긴장이 풀리셨는지 이쪽도 꿀벌 박사님도 좀 보시더라고요. 그거예요. 우리가 처음에는 좀 긴장되니까 한 사람만 보지만 시선을 여러분에게 분배해 주시는 게 좋았어요. 저는 우리 선생님 너무너무 응원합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그냥 괜히 마음이 가서 회피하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아, 처음에 그래도 이렇게 시선 조절 좋아요. 선생님이 그 중간에 두 번째, 세 번째 페이지에 퀴즈가 하나 있었죠. 그래서 꿀벌 이렇게 했는데 정답이라고 말도 안 하고 그냥 <laughs> 넘어갔어요. 퀴즈를 냈으면 정답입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어, 너무 잘하시네요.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셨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셨고, 모든 분들이 끄덕끄덕 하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그냥 이론적인 걸 이야기하는 거랑 내가 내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게 전달이 그만큼 달라지는 거예요. 이렇게 조금 더 부드럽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강의를 하실 때. 그래서 그렇게 조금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 또 한 가지 마지막에 우리가 읽어볼까요? 했, 했는데 우리 선생님이 이걸 안 해주니까 다들 머뭇머뭇했어요. 시작! 이렇게 하면 다 같이 아마 동시에 읽으셨을 거예요. 잘하셨죠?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약간 욕심을 덜 네. 덜어내셨어요. 아까 만다라트나, 어, 오탄 쇼웨이는 목표 설정에 가까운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여기에서는 조금, 어, 뺐어도 좋지 않았을까. 시간을 또 분배함에 있어서. 해놓으니까 어때요? 굉장히 주의 집중이 쫙 되죠. 그러니까 짧은 스피치를 할 때는 이렇게 아주 좋은 스피치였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